사무엘하 24장 10절부터 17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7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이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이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7만 명이라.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명하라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리우나의 타작 마당 곁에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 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긍휼이 크시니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사무엘하 24장에 보면 앞절에 보면 마귀가 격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 향하여 진노하사 이스라엘의 죄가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신 거죠. 그래서 다윗을 격동시키다. 여기서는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이제 다른 곳에서는 또 마귀 이렇게 했다 이렇게 얘기해요. 하여튼 죄가 들어온 거예요. 근데 그 틈이 있었다는 거죠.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진노하실 만한 틈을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죄를 불러들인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병거를 의지하지 말아라, 사람 수를 의지하지 말아라, 나만 바라는데 다윗이 잠깐 한눈을 판 거죠. 우리도 이럴 때가 많이 있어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요번에 제가 휴가를 갔는데 휴가를 가는 것은 괜찮아요. 근데 제 생각에 예전에 세상을 향했던 마음이 나에게 있지 않았나 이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 세상을 향해서 세상에서 놀던, 저희가 여행도 많이 다니고 많이 그렇게 지냈는데 그때를 추억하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예배를 가서 그냥 저녁 예배와 새벽 예배를 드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뭐라 그럴까, 매이지 않고 놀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그것이 틈을 준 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받았다. 그러면 내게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시니 내가 무서울 게 뭐 있어? 내 맘대로 살아도 되겠다. 천만의 말씀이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될 줄 알았어요. 그래도 내 안에 빛으로 오시고 지금도 물론 빛으로 계시고 저에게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지만 내 아주 예전 같으면 말하자면 미세한 틈이니까 예전 같으면 그냥 틈도 아니고 금만 이렇게 쓱 간 걸로 보였을 텐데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이 되고 나니까 마귀가 그 틈도 틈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더 센 것이 더 아주 아주 눈에 불을 켜고 내가 어디 틈이 없나 아주 그냥 그러고 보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 하나 넘어뜨리면 하나님이 얼마나 속상해 하실 것을 아니까 아주 호시탐탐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틈도 아니었던 것이 지금은 흠이 될 수, 예전에 흠도 아니던 것이 흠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내가 그 마음이 내가 잘못됐구나. 어쩔 수 없이 뭐 저녁에 누구를 만난다든지 뭐 어떤 뭐가 계기가 있어서 그랬으면 모르는데 내 마음 자체가 매이지 않고 놀고 싶었다는 마음 자체가 이미 졌었구나. 그때 제가 이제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요. 감기가 얼마나 걸려버리는지 제가 왜 그 예전 생각을 했었나 생각하는, 제가 바다에 들어가고 싶은 거예요. 바다에 들어간 지가 얼마나 오래됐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바다에 몸을 담가본 지가 예전에 강권사님이랑 그 다빈이랑 이렇게 애들하고 같이 제주도에 가서 그때 바다에 물을 담가보고 제가 아직까지 안 가보지 않았나 싶어요. 왜냐면 남편 목사님이 바닷물을 싫어하세요. 끈적거리고 그 사람 많은 거 싫어하시니까 가서, 그래서 제가 요번에 내가 바닷물에 안 들어가 보면 언제 들어갈까? 앞으로는 내 나이가 있고 또 바다가 사람 많고 이러면 싫으니까. 그래갖고 제가 뭐 24도, 26도 막 이렇게 올라가니까 바다에 들어갔었어요. 그래갖고 얼마나 바닷물을 타고 파도를 타고 바다에 동동 떠 있고 막 이랬어요. 근데요, 그 바닷가 가보면 아시겠지만 아무리 더운 날씨도 바닷가는 추워요. 바람이 얼마나 불고 추운지 몰라요. 근데도 제 생각에는 바다를 꼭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한 거예요. 감기가 얼마나 걸렸는지 그랬어요. 고생을 마음대로. 제가 오늘 이 본문 말씀에 14절 말씀을 저에게 주는 거예요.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여호와의 손에 빠지길 원하고 사람의 손에 빠지기. 우리가요 틈을 보이잖아요, 마귀한테. 그런데 하나님은 용서하세요. 그래서 다윗이 이 인구조사를 했다고 해서 다윗의 나라를 망하게 하신다거나 다윗의 다시 다윗과 함께 만나는 것을 폐해버리시거나 이러지 않으셨어요. 다윗을 또 구원하시고 다윗과 동행하는 것을 하나님이 벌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 죄가 틈타면요, 저는 지금 육신이 아팠잖아요. 그것처럼 뭔가 우리 이게 그 틈을 타서 얼씨구나 하고 들어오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요, 회복되는데 시간이 걸려요. 영은요, 하나님 벌하지 않으세요. 영으로 다윗에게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그러나 죄가 틈타고 들어와 버렸기 때문에 그것을 씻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꼬박 일주일을 목이 아파서 고생했어요. 제가 제일 속상했던 게 뭔지 아세요? 그리고 제일 이게 뭔가 잘못됐다, 이게 뭔가 내가 틈을 보였다라고 느낀 게 뭐였냐면 기도를 못 하겠는 거예요. 목소리가 안 나와요. 여기가 목이 아픈 건 둘째치고 나오지가 않는 거예요. 목소리가. 이렇게만 나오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한지 목소리가 나오지 않으니까 기도가 안 돼요. 방언 기도가 안 돼요. 방언 기도는 속으로 할 수 없어요. 소리가 나와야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떻게든지 어떻게든지 하려고 내 소리를 내지 못하게 하는 것이, 내 목소리를 상하게 한 것이, 내가 그렇게 틈을 줬다는 것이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근데 뭐 다행히 기도는 이어지고 예배는 계속 이어졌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회복하는 동안 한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필요했어요. 고생하는 시간도 필요했어요.
오늘 보니까 다윗에게 세 가지를 보여줘요. 그러면서 갓이 세 가지 중에 선택하라고 하나님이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7년 기근이 있을 것입니까? 이렇게 나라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다윗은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라의 벌이 임하는 거예요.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하느냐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목사 하나가 구멍 뚫리면 교회가 다 <laughs> 구멍이 뚫려요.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가정에 가장이 하나 구멍이 뚫리면 다 뚫려요. 요새 경제적으로 많이 어렵다는 말들이 많이 들리는데 마음이 뚫리면 가정이 지옥이 돼요. 근데 제가 보니까 물질에 마음을 두면요, 물질이 뚫리면 다 망해요. 근데요, 마음이 하나님께 있으면요, 물질이 뚫려도 이길 힘이 생겨요. 그렇다고 해서 고통스럽지 않다는 말은 아니에요. 돈이 없는데 어떻게 고통스럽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불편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창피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그렇지만 그것은 시간이 지나면 회복될 일이라는 거예요. 내 감기처럼. 일주일이 지나니까 딱 일주일 하니까 그렇게 아프던 목도 말끔해지잖아요. 우리가 마음을 빼앗기지 않으면 모든 것은 회복이 돼요. 하나님이 오늘 선택하라고 하셨지만 뒤에 타작마당에서 제사 드리고 나니까 막으시잖아요. 예루살렘에 재앙을 하려고 천사가 왔는데 뉘우치시고 족하다 하고 막으시잖아요. 긍휼이 크시니까. 회복하는 시간을 짧게 해주시잖아요. 다윗이 마음을 다해서 여호와를 향해서 얘기하잖아요. 백성들이 죽어나가는 거 못 보겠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다해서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기도 못하는데 목이 꽉 막혔는데 참 정말 제가 잘못했네요. 이렇게 답답할 수가 없네요. 제가 그렇게 기도가 아무렇지도 않게 이루어졌다고 생각했던 게 제 착각이었네요. 근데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그 와중에 하나님은 말씀을 열어주세요. 그 와중에 기도가 더 뜨거워져요. 기도줄이 더 강하게 나에게 와요. 사도 바울이 서신서에서 죄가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그리스도 예수의 능력을 체험하고 그 능력 가운데 온전히 서는 것처럼 자기가 죄인의 괴수였다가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들어왔던 것처럼 이 얘기를 하는데, 시험을 통과한 자는요, 물론 그 시험이 내 죄 때문이고 내 어리석은 마음 때문이지만 시험을 통과하면요 더 단단해지더라고요. 더 갈급해지고 더 소중해지고 더 내가 잃었던 것을 찾은 그 느낌을 알게 되더라고요. 하나님이 그러면 어떻다는 거예요?
전화위복을 시켜주시는 거죠. 이것이 나에게 벌이요 또 내 육체가 그 틈을 타서 마귀가 나를 괴롭히는 것이지만 결국은 전화위복이 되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가 죽은 듯 했는데 다 마귀가 이긴 줄 알고 손뼉치고 좋아했는데 결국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부활이 일어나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이유가 그거예요. 내가 사람은 완벽할 수가 없어요. 죄를 지어요. 제가 요번에 보면서 내가 마음을 빼앗겼, 다른 것 말고 시간 빼앗긴 거 말고 물질 빼앗긴 거 말고 마음을 빼앗긴 건 모든 걸 빼앗긴 거구나. 그러니까 마귀가 얼씨구나 땡이다 하고 틈을 탔구나. 그래서 이렇게 됐구나. 이걸 회복하고 나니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 성령님이 더 큰 것을 예비하시는구나. 마귀가 그렇게 뛰었다는 것은요, 성령님이 역사하시려고 준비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뒤에 보니까 어떠냐면요, 천사가 예루살렘 향하여 손을 들어 멸하려 하니 하나님이 재앙 내리심으로 뉘우치시다. 하나님이 다윗을 보니까 아 이제 그만해야겠다. 다윗을 하나님이 자녀를 보시면요, 거기서 구해 주셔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그거잖아요. 우리를 거기서 수렁에서 건지시려고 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직접 수렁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그래서 같이 나온 거예요. 왜냐하면 혼자는 못 끌어내는 거예요. 우리가 수렁에 빠졌는데 하나님이 율법이라는 양을 잡아 제사 드리는 법을 통해서 줄을 하나 준 거예요. 율법이라는 줄을 준 거예요. 근데 아무도 그 줄을 잡고 나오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도저히 수렁이 점점 자녀들을 빨아들여서 죽일 것 같으니까 하나님이 직접 와버리시는 거예요. 수렁을 맨 땅처럼 짚고 나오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하나님이 직접 오셔서 사망을 딱 밟고 일어나서 내 자녀를 끌고 나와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믿는 자들마다 맨 땅을 밟듯이 사망을 밟고 부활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 때 아주 망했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해요, 성경은. 죄를 지었는데 망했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회개하는 자, 돌아오는 자마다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화가 변하여 복으로 하나님이, 그리고 하나님이 쓰시는 것으로 바꾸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구로 다 바꾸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성경에 얘기하냐면 깨끗하면 쓰시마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깨끗하게 씻으시는 과정인 거예요. 다윗이 이렇게 했는데 죄인 줄도 모르고 아무런 그런 갓에게 선지자에게 말을 줬는데 말도 듣지도 않고 이러면 다윗도 망했을 거예요. 솔로몬처럼. 솔로몬이 나중에 이방 여인들이 온갖 우상들을 갖다 다 섬기는데 두 번이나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다 그래요. 근데 솔로몬이 듣지 않았다. 우리는 이와 같지만 않으면 돼요. 마음이 완악해져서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실 때 모르는 척 하지만 않으면 돼요. 인정만 하면 돼요. 아멘. 내가 그 하나님 앞에 인정한다고 그래가지고요, 남들이 조롱하지 않아요. 그거 하나님 앞에 내가 회개하고, 아, 내가 잘못했네 하나님, 내가 마음을 뺏겼네요 하나님, 그거 인정한다고 해갖고 내가 하나님이 미워가지고 째려보고 뒤돌아서지 않아요. 어느 누가 잘못했다고 하는 자식한테 너 잘못했으니까 더 죽어봐라 그러고 못 살게 구는 사람 부모님이 어딨어요. 안쓰럽죠. 잘못했다 그러면 안쓰럽죠. 그래, 네가 그러지 않았으면 네가 이렇게 고생 안 하는데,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하나님도 똑같으시거든요. 그래서 빨리 건져주세요. 빨리 인정할수록 빨리 하나님은 건져주시고 싶은데 지가 잘났다고 버둥버둥 대니까 건져주실 수가 없어요. 근데 얼른 인정을 하면 하나님이 얼른 건져주시죠. 건져주시고 싶은데 바둥거려서 못 건져주는 건데. 제가 그래서 요번에 깨달아서, 아, 참 아깝다. 내가 마음을 그렇게 빼앗겨 버리다니. 그러니까 원점이 된 것 같고 막 그런 마음이 들어요. 내가 죄를 피할 수 있으면 피했어야 되는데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마음을 빼앗기면 안 돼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이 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다 허락하셨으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나를 쓰시는데 유익이 되도록 내가 그 가한 것들을 써야 되는데 내 마음을 빼앗겨 버리고 내가 엉뚱한 일을 하고 한 걸로 쓰면 안 되고 또 썼으면 얼른 회개해야죠. 다윗이 갓이 와서 얘기하니까, 아니 갓이 와서 얘기하기 전에 이미 다윗이 먼저 회개하잖아요. 아, 내가 뭔가 잘못했다. 아, 내가 정말 뭔가 실수했다. 그리고 회개를 하니까 하나님이 갓을 보내주잖아요. 그래서 이건 뭐냐면 하나님이 회개를 받으신 거예요. 다윗의 그 반성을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죄를 씻겨주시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보내주시고 죄를 씻겨주시잖아요. 그래서 다시 회복시키시잖아요. 물론 그 사이에 아픔은 있지만 대가가 있어요. 제가 보니까 일주일 동안 기도 못해, 몸 아파. 근데 은혜는 뭐냐면 그 죄가 나를 먹어버리지는 못해요. 제가 보니까 그래요. 마트에 나가서 일을 하는데 일 못할 정도로 아프지는 않아요. 또 예배 못 드릴 정도로 아프지는 않아요. 또 기도 못할 정도로 그러지는 않아요. 근데 힘들어요. <laughs> 제가 그걸 보면서 우리 모두 처음에 뭐라고 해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진노하사, 진노하시지 않도록 마음을 항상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두자고요. 그리고 혹시 내가 마음을 빼앗겨서 죄 중에 빠졌다면 얼른 회개하자. 그리고 나서는 회복시키시고 얼른 건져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긍휼에 기대어 거기서 나와서 다시 주님을 찬양하고 다시 주님과 예배하고 다시 회복하는 역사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씻어주시고 다시 회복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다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진노하게 하지 않도록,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깨어있게 하시고 늘 정신을 차리게 하셔서 이 영적 전쟁에서 조그마한 틈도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이 마음을 항상 잃지 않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